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뿅뿅뿅 사랑을 나눠주는 사랑나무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갑자기 비염이 와서 목소리가 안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세요. 구체관절 이런 드라마입니다. 제목은 구미호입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아유, 잘 잤다. 아, 잘 잤다. 아, 졸려. 우가. 안 자고 싶다. 으이. 아, 얌얌얌. 그래도 일어나야겠지? 머리가 헝클어졌니? 어? 이게 뭐야, 이거. 맞다. 내가 구미호였지. <laughs> 캬캬캬캬캬캬캬캬. 마당. 아이쿠, 아이야. 아이야, 아파. 구미호라고 너무 떠들면 안 되는군요. 후이야. 다시 일어났고. 오늘도 사람들을, 어떻게 하지? <laughs> 일단 밖으로 나가자.
여우 변신! 턱! 히히히. 이제 아무도 모를걸. 왜냐면 내가 바로 여우기 때문이지. 아, 맞다. 핸드폰. 핸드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제 나가야지. 아, 핸드폰도 내가 이렇게 꼽아놓고 가자. 잠시만요. 여러분은 지금 이 녀석을 잠시 감상해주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나나나나. 캬! 와! 와! 이 개꼬닥. 스르륵 맛있다. <laughs> 아. 맛있도 맛있도. 히히. 역시 사람 간이 최고야. 어? 문자 왔네. 아. 어디? 그렇군. 여기. 어? 사람들 오잖아. 사람 변신! 이제 볼 거야. 어휴, 지나갔다. 일단 골목 구석으로 가야겠다. 아, 여기가 내 집이군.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코가 나와서. 한편 이 이야기는 코코가 꾼 꿈이었답니다. 인형을 두 개나 안고. 아, 꿈이, 아, 꿈이, 꿈이. 아, 아! 아, 꿈이었나 보군. 내가 진짜 구미호가 됐는지. 없어. 꽃이. 없다. 아유, 다행이다. 근데 구미호라. 아, 자다가 여우구슬도 뱉지 못했는데, 힝. 다시 자서 여우구슬 뱉어야지. 코코의 꿈속. 아까 내가 깨어났을 때 여우구슬 뱉는다고 했지? 그럼 한번 뱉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퇴. 뱉었네? 히히. 내가 뱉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